너 잘하고 있어. 너 지금도 충분히 너무 잘하고 있어. 그러니까 너무 조바심 내지 마. 괜찮아. 누가 뭐라고 해도 너 진짜 잘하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 말고 지금처럼 하면 돼. 실수, 그것 좀 하면 어때? 아니, 이 지구에 처음 태어난 사람이 당연히 실수하고 후회하는 거지. 그런 개떡 같은 거 신경 쓰지 말고 지금만 생각하자. 지금 너무 잘하고 있잖아. 너 지금 진짜 애쓰고 있잖아. 그럼 된 거지 뭐. 지금 충분히 너 잘하고 있는 거야. 솔직히 네가 알잖아. 너 지금 열심히 살고 있는 거. 잘 살아보려 진짜 노력하며 살고 있는 거 너 알고 있잖아. 아무도 몰라주면 어때? 네가 알면 되지. 그리고 나도 알고 있고. 그러니까 괜찮아. 진짜 괜찮아. 지금 내가 뭐 위로한다 치고 막 지어내서 말하는 게 아니라 너 진짜 너무 잘해왔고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어. 그리고 앞으로는 뭐 더, 더 잘할 거고. 그거 내가 장담할게. 인생 힘들어 봤자 결국 끝내는 다 지나갈 거고 네가 다 해치울 수 있어. 그 정도 뭐 충분하잖아. 과거는 이제 끝났으니까 우리 지금만 생각하자. 나도 끝까지 기도하고 응원할게. 그러니까 너도 너 그냥 믿어. 진심으로 너무 잘하고 있고 잘 못해도 너는 잘하고 있는 거야. 파이팅 하자 우리. 파이팅!